안녕하세요. 서천어부입니다. 오늘도 바다가 아니라 땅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다 이야기는 곧 8월 중순부터 시작됩니다. 자하 자주빛 나는 그런 작은 새우를 8월 중순부터 잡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계속 육지 이야기를, 땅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서천 공설 운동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지금 운동하고 있죠? 엄마도 저기 운동하고 있네요. 엄마. 자, 우리 아기들도 좋아합니다. 이렇게 멀리 뛰고 잔디에서 뒹굴고 기어다니고 하는 걸 좋아합니다. 자, 집 근처, 집에서 한 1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집 근처에 이런 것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야, 노을이네요. 서해는 노을입니다. 새해 아름다움 중에 하나가 바로 노을이죠. 노을, 불타는 노을. 와. 자, 샹샹샤, 이리와, 이리와. 자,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둔둔둔둔, 이리와. 둔둔둔둔. 둔둔둔둔. 이리와.